안녕하세요. 오늘은 여호수아 십오 장 이십 절부터 육십삼 절 말씀까지 묵상하는 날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쪽 끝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스엘과 에델과 야굴과 기나와 디모나와 아다다와 게데스와 하솔과 잇난과 십과 델렘과 브알롯과 하솔 하닷다와 그리옷 헤스론 곧 하솔과 아맘과 세마와 몰라다와 하살갓다와 헤스몬과 벳벨렛과 하살수알과 브엘세바와 비스요디아와 바알라와 이임과 에셈과 엘돌랏과 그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맛만나와 산산나와 르바옷과 실힘과 아인과 림몬이니 모두 스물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평지에는 에스다올과 소라와 아스나와 사노아와 엔간님과 답부아와 에남과 야르뭇과 아둘람과 소고와 아세가와 사아라임과 아디다임과 그데라와 그데로다임이니 열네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스난과 하다사와 믹달갓과 딜르안과 미스베와 욕드엘과 라기스와 보스갓과 에글론과 가폰과 라맘과 기들리스와 그데롯과 벳다곤과 나아마와 막게다이니 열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립나와 에델과 아산과 입다와 아스나와 느십과 그일라와 악십과 마레사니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에그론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에그론에서부터 바다까지 아스돗 곁에 있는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스돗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가사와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이니 애굽 시내와 대해의 경계에까지 이르렀으며 산지는 사밀과 얏딜과 소고와 단나와 기럇 산나 곧 드빌과 아납과 에스드모와 아님과 고센과 홀론과 길로이니 열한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랍과 두마와 에산과 야님과 벳탑부아와 아베가와 훔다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시홀이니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마온과 갈멜과 십과 윳다와 이스라엘과 욕드암과 사노아와 가인과 기브아와 딤나니 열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할훌과 벳술과 그돌과 마아랏과 벳아롯과 엘드곤이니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기럇 바알 곧 기럇 여아림과 랍바이니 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광야에는 벳아라바와 밋딘과 스가가와 닙산과 소금 성읍과 엔게디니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오늘 묵상해야 할 본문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지 않으셨나요? 왜 이렇게 많을까? 오늘 본문이 길게 기록된 이유는 유다 지파가 받은 기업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지파에 주신 은혜와 복이 너무 많아서 오늘 읽을 내용이 많았습니다. 매일 은혜를 사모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를 떠올릴 때 기록할 게 많기를 소망합니다. 유다 지파의 기업에 대한 기록은 유다 지파의 실패담으로 끝을 맺습니다. 결국 가장 강력한 유다 지파마저 땅 점령에 있어서 완전히 승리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호수아가 예루살렘 왕을 죽였지만 유다 지파는 예루살렘에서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불편하고 위태로운 동거를 시작합니다. 백이십여 개 성읍 가운데 하나에 불과하기에 대수롭지 않게 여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하나를 용납하다가 무너진 것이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유다 지파가 완전히 승리하지 못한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실패를 예고하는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고 바치지 않은 그 하나가 여전히 존재하는 것 때문에 삶의 어려움이 반복되고 신앙이 무너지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복을 하나씩 기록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하고 바치지 못한 그 하나의 영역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내려놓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를 바라고 기다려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정복하지 못한 땅은 다윗 시대의 다윗 왕을 통해서 온전히 정복하게 됩니다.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이 내 삶에 오실 때 우리는 모든 삶의 영역을 하나님께 바칠 수 있습니다. 그 은혜를 사모하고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세요.